<laughs> 아, 엔딩 본지 얼마 안 되는데 바로 DLC 나올 줄은 꿈에도 몰랐잖아. 오에스티는 다음 주라? 아, 그건 상관없어. 이름 이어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당연한 걸. 음. 맞소. Yes. 아, 개꿀잼. <laughs> 잠 못 잘 수 있지. 아, 이거 이거 커서 지울게요. 딱히 필요 없잖아요. 커서. 커서 캡처 빼고. 여름이 지나고 겨, 가을이 찾아왔다는데, 그거 솔직히 나 이거 우리 계절 몰랐, 몰랐었거든요? 편의점 하면서. 계절이 있었구나. 후끈했던 날씨도 어느새 쌀쌀해졌다. 오늘은 머리가 좀 복잡하게 기분 전환이라도 할 겸 밤 산책을 나왔다. 머리가 복잡해진 건 낮에 걸려온 엄마의 전화 때문인데, 음, 언제 보러 올 거니? 아, 그 이야기는 지난번에 다 했잖아. 아, 다 하긴 중간에 끄는 거지. <laughs> 내가 먼저 이야기한 적도 없는데 엄마는 벌써 내가 예나씨와 사귄다는 걸 들은 이야기다. 아마 태식씨가 <laughs> 태식아! 너구나. 점장, 전점장. 그럼 같이 밥이라도 먹을 수 있잖아. 아, 얼마 안 됐다니까. 어, 뭔, 뭔 상견례야 벌써. 아, 상견례가 아니요. 그냥 가볍게 만나서 밥이나 먹자는 거잖니. 아, 엄마 바쁘다니까요. 핑계는 됐고 다음에 일정이나 한번 잡아보렴. <laughs> 엄마가 계속 예나씨를 보고 싶다고 억지를 부려서 좀 상황이 난처해졌다. 아직 예나씨에게 이야기는 안 했지만 굳이... 근데 아직도 예나씨야? 좀 이제 슬슬 예칭을 바꿀 때가 되지 않았어? 그러고 보니 예나씨와 사귄 십 개월인데 예칭이 그래? 남남 아니지? 어. <laughs> 애매한데? 그렇구나. 일 년 전 나는 편의점에서 일하던 중 수상한 어플. 아, 이거 알아. 썸썸. 넘겨 그거. 그리고 가까워졌지. 좋은 어플이었어. 음. 베타 테스터 끝났으면 이제 정식 오픈 안함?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켜보면 조언이나 인형 확률 병도치 않았는데 이제 더 이상 그런 게 나오지 않는다. 네, 아직도 어플에 유지하네. 의지하려 하네. 잘 지내고 있는 거 아닌가? 나 그거 안 좋은 거 아니야 오히려? 전진이 없고 빠진 것도 없고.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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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걱정 마라. 내가 돌아왔다. 내가 해줄게. 음. 어플 대신 내가 왔어. 사실 내가 어플 역할 했던 거지. <laughs> 이제 스스로 잘해야지. 여기까지 온 것만도 운이 좋았던 거야. 그렇게 생각하고 이제 집으로 돌아가던 생각하던 차에 폴가온 씨 누구야? 등 뒤에서 누군가 내 이름을 불렀다. 모르는 목소리다. 뒤를 돌아보려고 한 순간, 어? 뭔가 내 얼굴 위에 덮어 씌워졌다. 어? 네? 이러고 시작이야? <laughs> 야, 얘 왜 아직도 이러고 있니? <laughs> 그리고 편의점은 여전히 돌아가야 한다. 백만 원 있어요. 뭐 사는 게 제일 나을까? 내 생각에는 백만 원이면 백만 원짜리 최고 단위 없나? 라면 매운맛. 잠만, 돈 드니 이거? 납치. 오케이, 라면 제일 매운맛 고! 납치 보러 갑시다. 납치당했대. 나 왜 당했지? 나 나쁜 짓 한 거 없는데? 혼란스럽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다. 안대 같은 게 눈을 가리고 있다. 꼼짝달싹도 할 수 없는 게 의자에 앉은 채 양팔이 뒤로 묶인 것 같다. 아무것도 안 보이니 무슨 상황인지 알 수가 없어. 대체 여긴 어딘가? 왜 난 왜 감금되어 있는 건가? 폴가온 맞지? 목소리가 들렸다. 마, 맞는데요. 이 안대 좀 풀어주세요. 뭔가 오해하고 있는 것 같은데. 오해는 무슨, 제대로 잡아왔는데. 에? 금방 다시 돌아올 거야. 쓸데없는 짓 하지 말고 가만히 있어. 뭐, 뭐, 왜요, 왜요? <laughs> 왜 나, 왜 납치한, 어, 깜짝이야, 씨. 문이 철컹하고 닫히면서 목소리도 사라졌다. 밖에서 수군대는 소리가 약간 들리긴 하는데 대화 내용까지는 모르겠고. 뭐가 어떻게 된 건, 어떻게 된 일인지 조금이라도 단서를 잡고 싶은데. 깜짝이야. 갑자기 바깥이 소란스러워졌다. 사람들이 소리치더니 우왕좌왕하던 여기까지 느껴졌다. 경찰이 온 건가? 고함 소리가 계속 들렸다. 빨리 챙기라니 흔적을 없애라니 정황을 모르겠지만 도망갈 준비를 하고 있다. 일처, 아, 어, 화가 나, 화난, 경찰 왔나 보네요. 한 차례 소동이 지나가자 밖이 금방 조용해졌다. 저기요, 저 여기 두고 그냥 가셨어요? 누군가 내 안대를 벗겨주었다. 너무 오랫동안 안대를 끼고 있어서 그런가 빛이 너무 센데? 누구인가? 내 앞에 나타난 사람은?
괜찮으세요?
누구니? 누구세요? 어? 응.
안심하세요. 당신을 납치한 사람들은 이미 여길 떠났어요.
근데 누구세요? 잠시만요.
연진, 어, 천연지 목소리 좀 줄일게요. 다들 이렇게 쭌데 너만큼은 이상하지 않겠니? 당신은 누구요?
인비지블 시큐리티에서 왔습니다. 당신을 구하기 위해 파견된 경호원이에요.
에? 인비, 잠깐만 목소리 좀 더 키울게. 얘는 왜 이렇게 작아 갑자기. 이쯤 되겠지? 다 키워. 키워 키워. 아. <laughs> 좋아 좋아. 예나씨가 다니는 회사. 그리고 이게 경비회사에서 왜 갑자기 날 구하러 온 거야? 무슨 일이요 이게? 응? 안 알려주고 이리 한다? 그렇구만 기래. 뭐야 내 편의점 왜, 왜 이렇게, 어? 뭐야 왜 이렇게 사람 많이 와? 아 뭐야 왜 칠백 명밖에 안 와? 사기당했어. 내 주, 주당 일억 벌던 편의점 어디 갔니? 어? <laughs> 주 일억 어디 갔어? 뭐야 경호 고객 등급 블랙 실버 다이아몬드? 연애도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뭐야 인연 아델라의 팬 이 호가 되었다. 예전보단 조금 친해진 것 같다. 뭔 소리야 이게. 수희씨와 조금 친해진 것 같다. 고양이 일 때문에 내게 많이 고마워한다. 그래도 이게 뜨네요? 문, 문자가 안 돼. <laughs> 안 돼. 이거 일단 손님을 늘리는 게 나을까? 아니야. 차라리 애매한 걸 사는 게 낫겠어. 과일주류 하나 삽시다. 그리고 경호 의뢰. 돈이 안 나가네. 신기하게. <clears throat> 자기를 연지라고 소개한 여자는 나를 경호회사의 미팅룸 같은 곳에 데려왔다. 너무 정신이 없어서 뭘 물어볼 경황도 없이 순순히 따라왔다. 사무실에 도착한 뒤 연지씨가 준비해둔 커피를 마시고 나서야 조금씩 정신이 돌아오기 시작했다. 대체 누구요? 누가 저한테 이런 짓을 한 거요? 아무리 생각해도 원한을 산 적이 없는데 나한테 왜 이런 일이?
진정하세요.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얘 공략 가능해요? <laughs> 어? <laughs> 어 아니야 아니야. 네, 설명하세요. 말, 말하세요. 그냥 예나, 예나님은 어디 계신겨? 아야, 얘기하지 마.
당신을 납치한 괴한들의 정체는 조사 중이에요.
네? 알려준다면서.
다만 현장에 남겨진 증거나 정황을 볼 때 당신을 인질로 삼아서 누군가에게 거액의 몸값을 요구하려고 한 것 같아요.
내가 돈이 많나? 에?
그런가? 나 금수저였나?
음, 현장에서 사진을 발견했는데 당신의 사진과 당신 어머님의 사진을 찾았어요.
어. 어.
납치하려는 대상이 그 둘이었던 것 같아요.
어? 둘? 그니까 가 만나러 가고 있었는데? 그러게? 무사한가?
네, 어머님은 무사해요.
그럼 다행이고.
원래는 당신을 인질로 삼아서 어머님까지 불러낼 계획이었던 것 같아요.
아.
그런데 어머님께서 신고를 하셔서 저희 경호회사에서 당신을 찾아낸 거예요.
경찰이 안 오고? 어, 그렇구나. 뭔가 이상한데? 경찰은? 허허. 나하고 엄마라고 하면 누구 그, 아, 설마? 태식? 설마.
아직은 불확실하긴 한데 창태식 씨에게 몸값을 요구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야, 씨, 야, 결혼한 상대도 아니 되겠니?
태식 씨에게도 연락을 했으니까 곧 여기로 오실 거예요. 그때 남은 이야기를 마저 하죠.
야, 야, 결혼도 안 하고 남남인 사이인데 되겠니? 아유, 걔네들은 생각도 없는 조직이다, 야. 참나, 그게 무슨 조직이야. 그거 그냥 동네 양아치들 몇 명 모아가지고 우리 한번 크게 한탕 해보자 하는 거지. 남은 이야, 이야기를 맞이한다고? 그거 기다려야 되는 거야? 야, 먼저 설명해주면 안 되나, 나한테? 예나씨 지금 회사에 있나요?
아, 예나 선배요?
어, 네 선배야?
그렇지 않아도 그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했는데 예나 선배는 아마 내일쯤 회사로 돌아올 거예요.
그랬구나. 얘가 후배구나. 어, 후배가 무슨 옷을 저렇게 입고 댕기냐? 무슨 해군 대장인 줄 알았다, 야. <laughs>
다른 경호 임무 때문에 출장을 가 있거든요.
나는 무슨 여기 뭐 차, 뭐 부장이나 막 팀장 막 그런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 어, 그렇구나. 관계를 알고 있나 본데.
<laughs> 이미 무사하다는 소식을 선배에게도 알렸으니까 안심하세요.
경호 다 이렇게 입어요? <laughs> 아니 뭐 지, 누굴 지켜준다기보다 보호를 받으시는 분 같은데 그냥 고개만 까딱하면서 명령 내리면 애들이 다 움직이나? 뭐지? 옷을 무슨 대장처럼 <laughs> 입고 나와가지고 의자에 앉아서 그냥 고개랑 말 몇 마디 하면 다 해결될 것 같은데 거의 지휘관급인데 옷차림은. 감사합니다.
아니에요. 사적인 일로 선배의 경호 임무에 지장이 생기면 안 되니까요.
음,
당연히 할 일을 한 거죠.
그렇구먼. 아, 경호임을 일주일 출장을 나간 상태. 중간에 돌아오는 게 아닌가. 그 정도까지는 아닌가 보다. 내가 아직. 어. 내가 아직 그 정도까지는 아니네. 음.
그렇게 한 게 맞긴 한데 좀 섭섭해. 음.
안심하세요. 제가 선배님 대신 당신을 안전하게 지켜드릴 테니까요.
넌 필요 없고 좀 섭섭해 그냥. 어.
아, 방금 그 말은 너무 주제넘는 말이었나요? 음.
맞아. 주제 넘었으니까 조용히 하자. 그, <laughs> 아니 아니 실제로 저를 구해준 건 연지씨니까 잘 부탁드리고 싶긴 한데 그게 저 제가 경호회사의 경호를 의뢰한 것도 아니라서 지켜달라고 부탁해드린 건지 맞는 건지도 모르겠네요.
<laughs> 아니에요. 이 정도는 오늘 일의 애프터 서비스죠.
허허. 그런가?
혹시라도 선배님이 돌아오기 전에 당신에게 무슨 일이라도 생긴다면 선배님을 볼 낯이 없으니까요.
뭐 예나가 얘한테 생명의 은인이라도 되나? 왜 이러지? 그니까 친한 선후배 사이야? 그런 사람이었구나. 회사 이야기는 별로 안 좋아했다. 업무 특성상 비밀로 해야 될 것도 많으니.
그러니까 오늘만큼은 절 믿고 의지해주세요.
음, 매니큐어도 파랑색이야? 뭐, 이상한 사람이구나. <laughs> 어, 이게 무슨 일이야? 음에. 한 시간쯤 뒤에 태식, 태식씨가 회사로 찾아왔다. 괜찮냐? 어디 다친 데 없어? 아, 예, 전 괜찮아요. 아, 대체 이게 무슨 일이야? 태식씨도 나만큼이나 많이 혼란스러운 것 같다.
혹시 용의자로 집히는 사람이 있나요?
나에게 친절하게 웃어주는 연지씨는 태식씨가 돌아오자 다시 좀 사무적인 모습으로 돌아갔다. 이게 사무적인 <laughs> 모습이야? 흠. 태식씨가 갑자기 말이 없어졌다. 당황스러울 만하지. 갑자기 누군가에게 납치를 사주할 만큼의 원한을 산 사람 있냐고 물어보면 너무 많아. <laughs> 이 새끼랑 연을 끊고 살았어야 됐는데 왜 많아요 그게? 아니 뭔 짓을 하고 댕긴겨? 아니 근데 왜? 많은 게 이상한 거 아니야? <laughs> 아니 내가 당했잖아요.
집히는 사람이 있나요?
하하.
사람은 궁지에 몰리면 돌변하기도 하니까요.
그치. 약간 주변에 힘든 사람 없나?
혹시 태식 씨 지인 중에 경제적으로 곤경에 처한 사람이 극단적인 선택을 한 걸 수도 있어요.
맞아, 약간 허술했어. 그러니까 준비된 애가 아니라 근처에 사람 대충 모아갖고 대충 진행했어. 내가 봤을 땐 이거. <clears throat> 어떡하긴요. 돈 내서 경호 붙여주세요.
경호 의뢰를 맡기는 방법이 있죠.
이거 사실 그냥 니네 형이 너 돈 빼가려고 이렇게 하는 거 아니냐?
둘 다 하면 되겠네요.
하.
그게 경호를 누구한테 하는 거예요? 그건 해주는 게 맞긴 하지. 난 돈이 없긴 해. 나 왜 일억짜리 편의점이 갑자기 십만 원, 오십만 원으로 변했냐? 흠. 어. 왜, 왜 공짜로, 이 사람 돈 많나 보구만. 음흠.
이번엔 운이 좋아서 넘어갔지만 다음에 또 이런 일이 일어나면 정말 큰일 날 수도 있어요.
얘 사무직인 건가 보다. 장사 잘하네. 이걸 고민해? 해, 하면 되잖아. 아니, 가깝고 좋잖아.
어머, 그런가요? 인연이 있는 회사와 일하는 게 더 수월하지 않을까 싶었는데.
네 형 회사라며. 디씨 받아.
서비스의 편의성이라든가 아니면 가격 협상이라든가.
아니, 디씨 받을 수 있, 있을 거 아니야. 가족 디씨. 안 되나? 맞아. 대표가 형이라며. 안 좋더라도 이건 디씨 받아야지.
태식 씨가 조언해서 어머님께서 저희 회사에 신고를 하신 게 아닌가요?
어? 그랬어?
그래서 경호 의뢰도 당연히 저희 회사로 하시는 줄 알았죠.
얘네 회사 엄청 유능한가 보네? 그렇구나. 아, 이 회사 에스오에스.
자세한 이야기는 대표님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와, 그건 더 안 될걸? 그러면 좀,
당장의 자존심보다 소중한 사람의 안전이 더 중요하지 않을까요?
너 선, 현장 안 나가고 전화만 하지. <laughs> 이 녀석 느낌이 온다. 말빨이 달라. 어. 현장직이랑은 말이 달라. 말빨이 달라, 말빨이. 이야기하다 보니 태식씨는 연지씨의 페이스에 말려 결국 형과의 미팅을, 미팅 약속을 잡게 되었다. 경호일이라니 내가 경호를 받는다고? 그런 건 단 한 번도 생각해본 적이 없는데. 그 무슨 느낌일까, 경호 받으면? 응? 카톡 왔다. 그냥 다친 데 없어요? 무사. 걱정 마세요. 가는 편의점이죠. 당연한 거 아니에요? 네, 일해야죠. 곧 도착해요. 오, 든든냐? 이게 칠백 명에서 조금 조금씩 늘려야 되네. 음. 내가 근데 편의점 사장인데 월급을 어? 이렇게 받아야 되나? 그런, 그런가? 그렇구만. 자, 여기서 예나의 고민 바로 갑시다 그냥.
아, 괜찮아요?
오!
다친 데 없어요?
뭐야 이게, 뭐야 얘. 오잉? 달라. 어? 이런 애가 아닌데? 괜찮은데요. 누구세요?
아,
아니, 누구세요?
미안하긴 뭐가 미안해요. 당신 잘못도 아닌데.
그건 그치.
진짜 그 새끼들 내 손에 잡히기만 해봐.
어머, 누님 든든해요. <laughs> 아, 아이고 운다 울어.
아, 안 울어요. 먼지가 눈에 들어가서 그런 거예요. 먼지가.
<laughs>
다친 데 없으면 됐어요. 치, 괜히 걱정했네.
그건 또 뭐야. 걱정이면 걱정이지. 또, 또, 또.
혹시 이야기 들었어요?
음. 옷이 완전히 달라졌어. 뭐지? 무슨 이야기요?
그 경호 이야기요.
어, 맞아. 들었어. 그거 누구한테 해야 되냐? 그거 내 돈으로 하는 게 아니라서 내가 결정을 못 하는데. 어, <clears throat> 막, 그, 여기 전 점장이, 해, 어, 경호일에 이야기를 하긴 하던데, 여기다 해줄지 모르겠네? 나 여기다 해주는 게 편하긴 해. 어, 나도 회사랑 가깝잖아. 일하는 데랑. 음, 그건 맡길 것 같기도 해. 왜냐면 가족 디씨 해주겠지.
그게 아무래도 저희 팀이 아?
에?
당신을 경호하게 될 것 같아서.
왜? 보통 같은 성별로 맞춰준다고 하지 않았, 않았나요? 왜요?
네, 저희 팀이요.
야, 팀장이에요? 호미,
감탄할 때가 아니라고요.
호, 어, 왜, 왜지?
제가 당신을 경호하게 생겼다니까요.
그게 왜? 어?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아? 그게 왜요? 응, 경호 라이프. 두근두근, 두근두근, 밀착. <laughs> 어머, <laughs> 이거 맞을라나? 말해야지. 이건 참을 수 없지. 암. <laughs> 이건 못 참지. 와, 역시 헬스. 농담이 아니야.
아, 전혀 사태 파악을 못하고 있잖아요.
아니, 왜, 왜, 왜? 경호하면 좋은 거 아니야?
아이, 그게... 아, 그... 아, 좀 복잡한데.
응? 왜 그런 거야? 없다고 말을 해야 되나?
아니, 경호는 받아야죠. 그런 일을 당했는데.
그럼 뭐 어떡하라는 거지?
지금 당장은 다른 팀이 없어요. 다 다른 임무 맡고 있어서.
아,
지금 막 손 비는 게 우리 팀뿐인데.
그럼 뭐 어떻게 해야 돼요?
아, 그럴 바엔 우리 회사가 낫죠.
왜?
이상한 데 맡길 순 없잖아요.
어, 어쩌라는 <laughs> 거야, 이거? 어쩌란겨?
아, 아, 나도 선택지가 없으니까 답답한 거예요.
어? 예나 씨는 본인이 나를 경호하는 게 정말 불편하다. 왜 불편하지?
말을 천천히 좀, 음, 길게 좀 해봐요. 왜, 어, 뭐 어떻게 곤란한 거야? 무슨 문제 있나?
아, 알았어요. 이야기해드릴게요. 그,
어, 근데 옷 잘 어울린다. 머리도.
제 입으로 막상 말하면 별거 아닌 것처럼 들릴 수도 있는데요.
<laughs> 평상복인가 봐.
저희 팀이 당신을 경호하면 이십사 시간 내내 당신의 일거수일투족을 지켜봐야 돼요.
그게 왜? 음, 다, 다 본 거 아니야, 이미? 아니야?
아, 아 그런 게 아니라고요. 아, 아, 알았어요, 알았어.
그럼, 어?
제대로 말할게요. 당신을 연애 상대가 아니라 경호 대상으로 여겨야 한다고요.
그게, 음, 달라?
완전 다르죠.
왜?
연애를 못해요.
그게 무슨 상관이야? 아, 아, 눈물 나네. 아, <laughs> 왜, 왜?
아! 아이, 지, 그, 그니까요.
아,
잘 들어봐요.
음.
당신을 이십사 시간 지켜봐야 돼요. 저 혼자가 아니라 우리 팀이, 팀, 그룹이요. 나 혼자 보는 게 아니에요. Understand?
어, 둘만의 시간이 없구나. 그렇군.
그래요. 다 지켜본다고요. 제가 당신이랑 시시덕거리면 팀원이 어떻게 보겠어요?
사이 좋네 라고 보지 않을까? 가지가지 한다. 그럴 수도 있겠다.
으이씨.
<laughs> 양해를, 아, 둘만의, 아, 그것도 안 되지.
포르노 찍고 싶어요? 아, 못한다고요? 못해!
<laughs> 아, 너무 직격적인데? 그렇구나. 음, 그럼 가만히 그냥 있으면 되지 뭐.
아, 솔직히 다른 데 맡길 바엔 제가 당신을 지키고 싶긴 해요.
응?
당신이 다치는 건 보기 싫으니까.
그런가?
그치만 일은 또 별개잖아요.
그치?
아, 그리고 또... 아, 좀 골치 아픈 문제도 있는데... 아, 아 아니에요. 그냥 회사 문제예요. 회사 문제.
그렇구만.
아, 진짜 어쩌지.
음, 괜찮다면 난 상관이 없는데? 음, 오히려 받는 게 난 좋은데? <laughs>
아, 아, 알았어요. 그러면 그렇게 해요.
어, 좋은 건가?
네. 아, 뭐 약간 번거로운 부분이 있긴 하지만 어떻게든 될 거예요. 네.
뭐야? 뭐가 <laughs> 이 퍼센트 부족해?
만약 정식으로 경호가 시작되면 다음엔 팀원이랑 같이 올 테니까 마음의 준비를 해두세요.
네? 마음의 준비는 왜요? 네. 깜짝이야.
경호하는 동안은 불편한 게 많을 테니까 힘들어도 좀 참아줘요. 알았죠?
우리 행복할 것 같은데? <laughs> 어, 행, 행복할 것 같은데 오히려? <laughs> 아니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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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우는 마음에 들지 않아요?